이 새끼 떨고 간 택배를 던지고 가다니. 넌 절대 택배 운전기사 하지, 택배기사 하지 마라. 어? 뭐야? 뭐야 이 뭐야? 아, 이 새끼 뭐야 이거? <laughs> 갑자기 개그가 됐어. <laughs> 아, 야야야. 아, 온몸이 아프잖아. 어? 못생겼어. 뭐야 저건? 너무 놀라잖아. 저건 고론족이라는 거다. 어디냐 여기? 나는 젤다가 사라지고 네 녀석이길래 촐락촐락. 뭐라는 거야 이 새끼. 정신 차려 임마. 자식. 야, 몸짓으로만 대화하는데요? 말할 가치도 없다는 건가? 무사하구나. <laughs> 야 링크, 버든랜드 라고 이름 붙이자. 예? 이제 이 버든님이 널 대신해서 젤다를 찾으러 가주마. 그럼 난 그 할머니한테 가야지. 여기서 묻고 갈까 저 녀석을? 할머니, 저 왔어요 뿌. 젤다로부터 받은 하프, 그 힘을 사용하는 거라네. 아, A 버튼 누르고 흔들어 제껴. 오케이, 됐다. 아, 세상에. 박자 맞추기야? 템포 맞추기? 아, 할머니 아주 구슬프게 노래 부르십니다. 아주 구슬퍼요. 여신의 노래를 배웠다. 에이, 나니? 이상한 석판이 생겼다. 그것이 시간의 문, 젤다가 향한 세계로 연결되는 유일한 문일세. 뭐야, 뭔데? 또 뭐 설마 사카 버든이 사고 친 겁니까 설마? 뭔 짓 한 거야? 겉보기엔 멀쩡해 보이는데? 아예 바닥이 좀 문제인데? 바닥이 벌게져 있습니다. 오, 나왔어. 야, 내가 얘가 어디서 봤나 했더니만 나루토에 있던 그 상어 녀석 쓰던 칼이랑 똑같이 생겼네. 자, 봉인된 괴물. 아, 뭐야 이거 자식. 눈알도 없고 팔도 없어. 어떻게 싸우라고요 그래서. 어, 뭐야 이거 발톱 공격하래. 야, 여드름 톡 터뜨려 주시고요. 다음에, 아, 그거다. 야, 저 대가리 공격하는 거야. 아, 쑤셔 넣어버려요. <laughs> 야, 이제 기어간다. 이게 뭐야? 오케이. 아이고, 발톱이 없어졌죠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야, 됐다. 한 번 더 기어가나? 이게 한 칸씩 올라가네. 그래서 빨리빨리 해야 돼.
넌 못 지나간다.
야, 얘 뭐야 어디까지 올라와? 잠시만요. <laughs> 오케이, 끝! 해! 가! 한 페이지가 끝이지? 제발. 너무 귀찮아 이 녀석들. 정화시켰는데요? 하얘졌어. 아니, 아 이게 무엇이요? 비늘인가? 다시 모아졌어. 그 봉인의 돌기둥에 스카이워드를 발산하게나. 아, 이렇게 봉인하는 거야? 트라이앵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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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봉인하는 맛은 있네. 사라져라. 아씨, 자식 중2병 도지네. 야, 봉인했다. <laughs> 자, 신전 안으로 돌아왔어요. 문을 열기 위해 그 검은 그대와 함께 성장할 필요가 있네. 각각의 땅에 잠들어 있는 세 개의 성스러운 불꽃으로 그 검을 성장시켜야 하네. 왜 또 화났어 얘? 분하지만 그 할머니가 말한 대로인가 봐. 난 젤다를 구할 수 없어. 버드는 여기 버려두고 가는 거군요. 자, 아무튼 버드는 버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젤다가 의식날에 불렀던 노래의 가사? 젊은이가 두 개의 큰 날개를 빛의 탑으로 인도할지니. 빛의 탑이란 광장에 있는 탑을 말하는 것일 터이니 큰... 그래, 여기. 그냥 여기서 그냥 연주하라는 거잖아. 어? <laughs> 두 개의 큰 날개라 생각되는 것을 찾으십시오. 로포트 버드 말고? 아, 이건가 설마? 아, 풍차를 돌려. 아하. 됐어. 자, 하나 성공. 안녕하세요 아저씨. 뭐야, 풍차 없는데? 프로펠러가 빠져서 그만 구름 아래로 떨어져 버렸다지 뭐야. 아니, 어디로 떨어졌는지는 구름 아래라고 하면은, 잠만, 전에 이런 얘기를 들었어. 쇼핑몰에서 고물상을 하는 도르콘의 조상님이 하늘을 나는 로봇을 사용해서 구름 아래로부터 물건들을 주워왔다는 얘기를. 쇼핑몰에 가서 그러면 그 사람한테 말해보라는 거네. 안녕하세요. 헤이 보이, 뭔 일 있냐? 그 로봇으로 구름 아래에 있는 것을 운반하고 싶다고? 저건 살보라는 이름의 로봇인데 고장났네. 고대의 꽃이라는 꽃에서 나는 진액을 연료로 사용해야 한. 고대의 꽃이요? 나한테 있는데? 오, 이게 고대의 꽃이란 말이냐? 뚝딱딱딱 뚝뚜루 딱딱. 고쳤다. 근데 약간 맛이 간 느낌인데요 뭔가? 아, 귀엽네. 또 물건을 차척 옮길 거다 삐리. 이 녹색 옷은 누구냐 삐리. 생명의 은인이다 이 자식아. 에게 이 사람이 삐리삐리. 이 <laughs> 그럼 그렇고 이분이 짐을 옮기고 싶다고 하니 네가 도와줘야겠다. 내가 왜 이런 꼬맹이한테 충성해야 돼 삐리. 상당히 건방지다. 삐리삐리. 왜 갑자기 왜 이래? 설마 그 파이님 삐리삐리 당신을 위해서라면 뭐든 가져다 드리겠어요 삐리. 이 자식 남자구나. <laughs> 이 자식 남자야. 파이의 미인계로 이 미친 기계를 손에 넣었다. <laughs> 핫 왔다.
이 새끼 떨고 간 택배를 던지고 가다니. 넌 절대 택배 운전기사 하지, 택배기사 하지 마라. 좋습니다. 풍차를 드디어 고쳐서요. 됐지 않았을까? 됐다. 오, 뭐야. 홀리 달러. 여기서 하는 건가? 오, 됐다. 아, 연주해 이제? 노래 가사가 내 나슈브밖에 없어? <laughs> 이것이 보컬로이드인가? <laughs> 아, 노래 좋네. 움직인다. 솔라빔. 구름 돔을 향해서 뻗어졌네. 가보자고요. 오, 뭐야. 오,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이상하게 생긴. 야, 잠자리. 아! 자, 불빛은 여기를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기로 와보죠. 입구가 근데 기어 들어가야 돼. 기어 들어가는 입구가 어딨어. 아, 이거 스카이워드 날리세요. 이벤트 씬. 개 무서워. 입만 움직여 왜. 주인님을 향한 여신님의 말씀입니다. 잘 들어주십시오. 또 춤추냐? 또 춤춘다. 씨. 첫 시련의 입구를 여는 선율입니다. 오케이, 배울 준비 돼 있어. 오케이, 펠의 용기를 익혔대요. 다음 목적지는 필로네의 숲에서 뭐 시련을 받으러 가야 된다고 하네요. 다음은 시련에서 만나도록 하자고요. 자, 안녕히 가세요.